자, 오늘은 그 장봉도 김장하는 날입니다. 어제 그 동생하고 재수 씨가 들어와서 김장을 일부 했고요. 오늘 또 나머지 김장을 하려고 합니다. 하늘이 무척 맑은데요. 기분도 상당히 상쾌합니다. 자, 김장하는데 가 보시겠습니다.
나가 밥 먹어.
아니야.
형님 이 아파가지고
아주버님 이거 사진 찍어요. 빨리 와. 빨리 해야 돼.
오빠 씻는 거를 못 찍었어. 까먹고.
봐봐. 내가 일부러 지금 하는 거야 보여주려고.
뭔데?
뭐가 뭐야 이거 봐봐. 이게 무짠지야. 고추씨.
아, 무짠지도 난 거예요?
응.
음,
이거 한 집에 하나씩 먹기로 했어.
잘했네. 어저께 해가지고 얼마 안 되는구나.
어 이거는 다시 담근 거야. 어저께 했고 이거는 개수견이네 거 더 담그는 거야.
음.
속은 더럽게 많은데 배추가 부족해.
근데 왜 이렇게 허해?
응? 아 겉에 진딧물 묻어가지고 진딧물 때문에 속으로다가 막 같이.
어짜.
짜. 아 이거 언니 배추 짜대.
괜찮아.
응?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가 일부러 아가씨 안, 주- 안 주려고 짜게 한 거야. 알겠지?
못됐어.
응?
못됐어.
괜찮아. 그러려니. <laughs> 그리고 어차피 줘. 내가 맛있는 거 가져갈 거야. 어저께 거랑 오늘 거랑 해서 맛있는 거 가져간다 그랬거든.
이거 뭐 얼마 되지도 않네, 뭐.
음, 되지도 않아. 어제도 금방 끝났어, 오빠.
그러니까.
1시 반에 김장이 끝났다니까, 어제도. 그리고 오늘 또 하는 거야.
소금 버무렸어?
버무려 놨는데.
버, 소금 버무렸어. 이제 저거 풀만 넣고.
뭐야 물 물기 빠졌어?
빠졌지?
그래? 그럼 해야 돼?
해야지. 아, 이거 아침에 씻었는데 빠졌겠지.
조끼. 아니 형님은 그냥 앉아 있어. 형님.
아니, 속 써야지.
아 쉬라고 그래.
그래, 빨리 끝나지.
아우 공부 하나 있는 거 잡아먹지 말고 잘 다그려야 돼.
아우, 됐어.
음.
빨리 열어서 같이 하는 게 좋아. 형님, 큰일 날 뻔했다.
음.
어이, 이, 이 아파가지고 병원 가야 돼.
빨리 가 성규야.
이빨 치료 어디로?
어?
어디로?
뭐?
이빨 치료.
이 치료 몰라. 다, 응?
쟤 서울에서 해. 서울.
쟤 다, 다니는 병원이 아, 지, 저기 병- 직장 가까운 데로 하는구나.
응. 성규야, 너 그거 내 그거 큰아빠 보여줘.
예쁘다. 얘.
그게 뭐야?
아, 쟤 하는 일.
응?
쟤 하는 일이
하는 일. 고무장갑 여기 어디 있는데? 거기 있어.
여기 있어.
숨어 있는 데 있어.
엄마는 어디 갔어?
엄마 저장고 청소해. 아, 나보러 샤워하래. 나 씨. 빨리 후딱후딱 해놓고 나가. 난 저 지우 봐야 돼.
뭐 한다고?
지우, 지우.
일주일 있다가 오늘 어, 어저께 김장 온 거야. 근데도 괜찮아. 다 다듬어 가져와.
점심 엄마가 사준대.
저기 어저께 뭐 먹었어 점심?
가서 보쌈.
보쌈?
응.
어?
응, 보쌈 있어.
아니 아니 사 먹은 거.
안 사 먹었어.
안 사 먹었어.
안 사
저녁 저녁.
안 사 먹었어.
먹었어.
배불러서 그냥 집에 와서 먹었어.
아
카페만 갔었어. 칼국수 먹어봐, 칼국수.
칼국수?
응.
그래.
보쌈은 저 맛있는데?
근데 오늘 토요일이잖아.
아니야, 지- 지- 점심 집에서 그럼 먹자.
돈 내기 싫으니까 또.
뭐 있는데?
갈비, 갈비집.
아니, 나가서 먹자니까.
갈비찜은 아버지 먹 아버지 거야.
또 돈 내기 싫으니까 또 나가서 먹지 집에서 먹지 우리
갈비찜은 엄마.
그래.
어머니가.
아버지 먹어야 돼.
엄마! 점심 그냥 나가서 먹어. 며느리 이랬는데
알았어.
아, 뭔 며느리들 부려먹으려고 그러네.
밥까지. 밥까지 차리면 저기잖아.
그럼 저기 배, 배추 다듬자. 그 애비 어디 갔어?
애비 저기 갔어.
그거 다듬어 가지고 가야지 인천, 인천에.
어?
아예 배추 다 뽑아.
왜?
백김치 담아야 되니까.
아니 목사님 몇 개 가져가야 돼.
그럼.
목사님네?
어.
아유 그리고도 남아요. 그리고도 남아.
얼마나 많길래.
아, 배추가 많아?
몰라 내가.
어머니 배추 많이 심으셨어요?
나도 뽑아가야 돼.
내가 가봐야 돼.
이거는 백김치 담글 때 쓸 거니까 여기다 두고.
저 자- 장갑이 어디 갔어?
어 여기 상추 심었네요.
하우스 아니니까 이건 시금치 이쪽에 여기 이건 상추.
응? 이게 시금치예요? 아 요거 시금치.
상추는 내일 모레만 뜯어서 먹어요. 이건 무구나 뽑아서 다.
와 이렇게 많이 남았어?
음. 목사님 내가 한차 뽑아가는데도 그냥.
이야 많이 남았네.
요거 씹어봐. 맛이 어떤가.
이게 뭐예요?
이게 헛개야.
달짝지근하고 뜰지?
예.
그 약이야.
음.
나는 가끔 이거 주워서 씹어 먹거든.
달고 뜰불에.
배추가 처음에 심었는데 시원치 않게 자라더라고. 그래서 또 심고 또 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laughs> 여기 한 고랑 또 심었더랬지. 그게 잘 됐어.
이거 다, 이거
근데 그 목사님 내가 뽑아갔어.
목사님 뽑아갔어요? 저쪽이 더 잘 된 것 같은데, 아버지?
잘 됐어. 우리 하나가 치울 수가 없게 됐어. 이게. 하나 뭐, 뭐, 이거.
와, 진짜 잘 됐다.
뭐가 있나. 이거, 식물도, 식물도 잘 됐어. 식물도 이렇게 깎아보면은 좀 이상하게 된 거는 다 덮어놓고,
버리고.
이거 이거, 뭐,
와, 이렇게 커?
이, 이, 꼭 마음대로 뽑아가. 아유,
와. 우리 쌀자루 있어요, 아버지 쌀자루?
그럼,
쌀자루 꺼내줘야 나 이거나 캐야 되겠다. 야, 이건 뭐 생긴 게 왜 이렇게 생겼어?
아유, 뽑아지지도 않아, 커서. 요 정도 조금 먹게 그러는 건데,
와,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왜 이렇게 커?
더 큰 것도 많아.
됐어요, 아버지 뽑지 마요. 내가, 내가 천천히. 야, 그것도 또 엄청 크다. <laughs> 그러니까 점점 거, 꼬부라지시는 것 같아.
응.
허리가 아프다고? 아이고, 참.
이제 다 됐어요. 원래 년이야.
예?
올해 안 죽으면 내년에 죽어.
<laughs> 그런 슬픈 얘기를
아니, 이게 다른데 다 익어서 떨어지고 다 따먹고 그래서 하나, 아, 저거 안, 안 떨어진 거 하나 먹어봐. 맛있어.
이 까맣게
여기 무화과도 잔뜩 익었는데 누가 따먹질 않아.
<laughs> 그래요?
음. 만 지나가면서 하나씩 따먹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먹어야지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아무 때나 또 되니 말이에요.
예.
뱅글뱅글 이거 또 말랑말랑하다 이거 하나 먹어봐. 기가 막히게 맛있어. 이거 하나 따가지고 와.
이거 어떻게 먹어?
아 그냥 씹어 먹어. 약도 안 준 거고.
그거야?
야, 그거가 아니야. 무가 얼마나 큰데.
아, 네.
아니 근데 무가 너무 커서 그게 언니 저 저걸 젖어 젖어지겠어?
소금 많이 넣어야 돼. 철오빠 못 빼. 못 뽑아.
응? 젖어져?
철오빠 무조건 짜대.
어, 짜.
어, 그래?
익으면 괜찮아.
어 이건 괜찮아. 오빠 오빠 순무 뽑아 순무.
그렇게 짜? 지금 토하려고 그랬어.
익으면 괜찮아. 괜찮아.
어저께 순 순무 안 뽑았어 나.
응?
통과, 통과.
이, 이런 게 맛있어.
빨리.
나는 김장 이런 게 좋아. 푸른 거.
그러니까.
소개가 있네, 소개가.
아유.
언니들 뭐 하셔? 밥 먹,
아니 저기서 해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밥 먹고 힘쓰는데.
남아서
저 사진 찍는 거 봐. 그, 가- 저기 뭐야. 저거 줘요? 이거 뭐 출연료 주는 거야?
아까 칼국수 먹었잖아.
언니
아가씨 뭐라는지 아냐? 사고수 먹었잖아.
둘, 셋, 여섯. 이제 몇, 이제 몇 통만 더 하면 돼. 언니 칼 좀. 칼 되게 잘 들어.
여기 위에 뽑아놨다 이거.
이거 다 저기야.
아 이거 백김치 할 거.
이거 백김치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언니가 한대 내, 아, 내 거만.
그건 엄마 저장이야.
아니야 내 거야.
저장을 안 잘라놓은 거라며.
아니 저장 엄마 저장할 거 어저께 다 들어갔어 저장고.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The wheels on the bus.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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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sh.